여기 나트랑이에요. 작년에 했는데 괜찮아서 왔어요. 나도 제업체 인증샷을 남기며 이렇습니다. 가격은 이런데요. 음, 여기 베트남 물가 대비 사실은 비싸다고 생각은 드는데 작년에 했을 때 어, 괜찮다. 돈 벌어야 되겠다 그 생각했거든요. 저희는 그냥 일 번 풀 서비스로 받겠습니다. 보통 이제 메이크업 안 하고 일어나서 바로 오거나 아니면 마무리, 하루를 마무리하고 받는데 그냥 얼떨결에 반미 먹고 나서 어, 그냥 바로 가까워가지고 왔어요. 지금 계획이 없었는데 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래도 잘 받고 바로 숙소로 가겠습니다. 힐링 타임. 대기 없이 오늘은 가능하네요. 사람도 별로 없고 어, 우기에다가 비수기라서 그러나 지금이 시월 십이일 일요일입니다. 낮 두 시 몇 분? 아주 잘 받았고요. 이 정도 드라이기로 말려주시고 여기에 이거 있고요. 여자 건 이거 있어요. 어, 받으려고 계획해서 온다면 자기 스킨 로션 같은 거 챙겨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옷도 이렇게 왜 이거 나시 끈을 내릴 수 있는 옷. 왜냐면 여기 이렇게 어깨까지 계속 이렇게 샴푸하다 받으니까 그래서 약간 위에 어깨가 많이 벗, 뭐지? 다 벗을 수 있는 걸 입으면 좋겠어요. 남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말아가지고 이렇게 수건을 대긴 하던데 젖을 것 같거든요. 여행 오면 이제 담시장에서 이거 많이 사 입잖아요. 사천 원, 사백 원 정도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어, 팔십만 동 이랬나? 팔십만 동인데 두 개 해서 어, 십오만 동 이렇게 하니까 한 사천사백 원? 이렇게 하니까 원피스 사서 입고 이거 이제 내리면 이렇게 내려서 샴푸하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 위에가 조금 편안한 옷을 입어서 샴푸 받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 저는 숙소로 바로 갈 거라서 지금 이제 어, 오이 마사지 받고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인데 이제 숙- 이거 도깨비 이거 이십 퍼센트 되는 거 있죠? 저 은방망이어서 와우. 다른 등급은 십 퍼센트인가 봐요. 은방망이는 이십 퍼센트. 그래서 오십만 동을 사십만 동에 하니까 완전 횡재한 기분? 그렇습니다. 지난번에 리뷰 남겼는데 안 남긴 게 있나? 한번 다시 리뷰 남기는 거 이거 하면 이래서 선물하면